여러분, 은행 가면 직원이 이런 말 합니다. 연금 저축하세요. IRP 만드세요. 그런데 솔직히 이게 뭔지 아십니까? 완전히 명쾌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월급 받으면 세금 얼마나 나가죠? 국민연금도 빠져나가고 건강보험도 나가고 손에 쥐는 돈은 생각보다 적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나이 들어서 받는 국민연금은 더 적습니다. 월급의 절반도 안 됩니다. 그래서 나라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세금 좀 깎아줄 테니까 그 돈으로 노후 준비 좀 하세요. 이게 연금저축과 IRP가 생긴 이유입니다. 세금 혜택을 주면서 노후 준비를 유도하는 거죠. 연금저축이 뭔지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은퇴 후를 위한 저축통장입니다. 그냥 보통 저축통장이 아니라 세금 혜택이 붙어있는 저축통장이죠. 왜 필요한가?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하거든요. 지금 50대 직장인 김대리를 예로 들겠습니다. 김대리는 월급 400만 원 받습니다. 국민연금 20년 넘게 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받을 국민연금은 월 150만 원 정도입니다. 월급의 3분의 1 수준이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생활비가 부족합니다. 병원비 나가고 관리비 나가고 식비 나가면 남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준비해야 하는 겁니다. 연금저축은 어떻게 작동하는가? 여러분이 돈을 넣으면 그 돈으로 펀드나 적금처럼 운용됩니다. 은행에서 관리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65살 이후에 연금으로 받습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지금 넣는 돈에 대해 세금을 깎아준다는 겁니다. 연 400만 원까지 넣으면 그 돈에 대한 세금을 안 냅니다. 정확히는 나중으로 미루는 거죠. 지금 당장은 세금 부담이 줄어듭니다. 누가 만드나? 은행, 증권회사, 보험회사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디서 만들든 상관없어요. 핵심은 연금저축이라는 이름이 붙으면 세금 혜택을 받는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IRP는 뭘까요? IRP는 개인형 퇴직연금입니다. 영어로 Individual Retirement Pension이라고 합니다. 발음 어렵죠? 그냥 IRP라고 부르면 됩니다. 왜 만들어졌나? 회사 다니다 퇴사하면 퇴직금 받죠? 그 돈이 적게는 몇백만 원, 많게는 몇천만 원입니다. 그 돈을 받으면 보통 어떻게 하십니까? 나 사업자금으로 쓰거나 여행 가거나. 그런데 나라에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퇴직금을 그냥 쓰지 말고 노후를 위해 묵혀두세요. 그러면 세금도 안 내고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IRP의 핵심입니다. 퇴직금을 받았을 때 그냥 통장에 넣는 게 아니라 IRP 통장에 넣으라는 거죠.
그러면 세금을 안 냅니다. 누가 쓰나? 회사원이 퇴직금을 받았을 때 주로 씁니다. 하지만 프리랜서나 자영업자도 만들 수 있어요. 이미 연금저축이 있어도 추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연금저축과 IRP 뭐가 다른가? 기본 개념은 비슷합니다. 돈 넣으면 세금 혜택 주고 나중에 연금으로 받는 거죠. 차이는 이겁니다. 연금저축은 순수하게 내가 돈 넣는 겁니다. 매달 10만 원씩, 20만 원씩 내가 결정해서 넣는 거죠. IRP는 퇴직금도 받을 수 있고 내 돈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IRP가 더 넓은 개념입니다. 퇴직금 받을 때도 쓰고 추가로 돈 넣을 때도 쓸 수 있는 거죠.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48세 박사장이 있습니다. 박사장은 20년 다니던 회사를 작년에 그만뒀습니다. 퇴직금으로 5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 돈을 그냥 통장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세금을 냅니다. 퇴직소득세라는 게 있거든요. 대략 300만 원 정도 세금으로 나갑니다. 손에 쥐는 돈은 4,700만 원이죠. 그런데 이 돈을 IRP에 넣으면 세금을 안 냅니다. 5천만 원 그대로 IRP 통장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중에 65살 이후에 연금으로 받으면 됩니다. 박 사장은 여기서 300만 원을 아낀 겁니다. 지금 당장 300만 원이 큽니까? 큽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퇴직금을 IRP에 넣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박 사장은 IRP에 퇴직금을 넣은 후 매달 추가로 돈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매달 50만 원씩 넣는다고 해보죠. 이것도 세금 혜택을 받습니다. 연 600만 원까지는 세금을 깎아주거든요. 자, 그렇다면 연금저축과 IRP 둘 다 만들 수 있을까요? 됩니다. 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습니다. 연금저축으로 연 400만 원 넣고 IRP로 연 600만 원 넣으면 총 1000만 원에 대해 세금 혜택을 받습니다. 여기서 질문이 나옵니다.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었나요? 하나로 통일하면 안 되나요? 나라 입장에서는 이렇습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하니까 개인이 알아서 준비하게 만들자. 대신 세금은 깎아주자. 그래서 여러 통로를 만든 겁니다. 연금저축도 하고 IRP도 하고 선택지를 주는 거죠. 회사원은 퇴직금이 있으니까 IRP를 주로 씁니다. 자영업자나 프리랜서는 퇴직금이 없으니까 연금저축을 주로 씁니다. 하지만 둘 다 만들 수도 있고 하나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지금 세금을 덜 내고 나중을 위해 준비하는 거죠. 이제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왜 이런 제도가 중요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젊은 세대는 국민연금을 제대로 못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 그럴까요? 인구는 줄고 노인은 늘고 국민연금 기금이 바닥날 수 있습니다. 2050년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국민연금 기금이 고갈된다는 예측이 있습니다.
지금 30대, 40대는 그때 60대가 됩니다. 그러면 국민연금을 제대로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라에서도 각자 알아서 준비하세요라고 말하는 겁니다. 연금저축이든 IRP든 이런 제도는 결국 스스로 준비하라는 신호입니다. 세금 혜택은 당근이고요. 50대 이 과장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과장은 작년에 연금저축을 시작했습니다. 매달 30만 원씩 넣고 있습니다. 1년이면 360만 원이죠. 이 과장은 연말 정산 때 놀랐습니다. 세금 환급을 60만 원 받았거든요. 360만 원 넣었는데 60만 원을 돌려받은 겁니다. 실제로 낸 돈은 300만 원인 셈이죠. 이 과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차피 노후 준비는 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세금도 돌려받고 일석이조죠. 이게 연금저축의 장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연금저축이든 IRP든 이건 금융상품이 아닙니다. 제도입니다. 무슨 말이냐? 연금저축 통장을 만든다고 해서 특정 은행이나 보험사 상품을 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세금 혜택 받는 노후 준비 통장을 만드는 거죠. IRP도 마찬가지입니다. 퇴직금을 받을 때 혹은 추가로 돈을 넣을 때 쓰는 그릇일 뿐입니다. 그 안에 뭘 담을지는 여러분이 선택하는 겁니다. 예금처럼 안전하게 갈 수도 있고 펀드처럼 수익을 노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의할 점은 뭘까요? 첫째, 중간에 돈을 빼면 불이익이 있습니다. 65살 이전에 돈을 빼면 그동안 깎아줬던 세금을 다시 내야 합니다. 게다가 벌금까지 냅니다. 그러니까 정말 급할 때만 빼야 합니다. 둘째, 나중에 받을 때도 세금을 냅니다. 어? 세금 안 낸다면서요? 아닙니다. 지금 세금을 안 내는 거지 나중에는 냅니다. 다만 나중에 내는 세금이 지금보다 적습니다. 왜냐하면 연금소득세율이 낮거든요. 셋째, 은행마다 수수료가 다릅니다. 어떤 은행은 수수료가 비싸고 어떤 은행은 싸고 이것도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연금저축과 IRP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금저축은 내 돈으로 노후 준비하는 겁니다. 세금 혜택 받고 나중에 연금으로 받습니다. IRP는 퇴직금 받을 때 쓰거나 추가로 돈 넣을 수 있습니다. 세금 혜택이 더 크고 역시 나중에 연금으로 받습니다. 공통점은 둘 다 지금 세금을 덜 내고 나중을 위해 준비하는 겁니다. 왜 중요한가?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각자 알아서 준비해야 합니다. 나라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금저축과 IRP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세금 좀 깎아주고 그 돈으로 노후 준비하게 만들고 나중에 연금으로 받게 하는 것, 이게 전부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은행 직원이 뭐라고 하든 보험 설계사가 뭐라고 하든 본질은 하나입니다. 노후 준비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작하십시오.
매달 10만 원이든 20만 원이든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마십시오. 준비하는 자만 편안한 노후를 맞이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미래는 당신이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려야 할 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려야 할 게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거든요. 연금저축이나 IRP 만들기만 하면 끝인가요? 아닙니다. 만드는 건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그 안에서 뭘 하느냐입니다. 55세 최 사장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최 사장은 3년 전에 IRP를 만들었습니다. 퇴직금 8천만 원을 넣었죠. 그런데 그냥 예금으로만 넣어뒀습니다. 금리 연 2%였습니다. 3년이 지났습니다. 얼마나 늘었을까요? 약 480만 원 늘었습니다. 나쁘지 않죠? 하지만 최 사장 친구 정 사장은 달랐습니다. 정 사장도 같은 시기에 IRP에 8천만 원을 넣었습니다. 하지만 절반은 예금, 절반은 펀드로 운용했습니다. 3년 후 정 사장 계좌는 약 1,200만 원 늘었습니다. 최 사장보다 2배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IRP든 연금저축이든 그건 그릇일 뿐입니다. 그 안에 뭘 담느냐는 여러분이 선택하는 겁니다. 안전하게 예금만 할 수도 있고 수익을 노려서 펀드를 섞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원칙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에 따라 전략이 달라져야 합니다. 30대, 40대라면 시간이 많습니다. 펀드 비중을 60%까지 올려도 됩니다. 손실이 나도 회복할 시간이 있거든요. 장기적으로 보면 펀드가 예금보다 수익률이 높습니다. 50대 중반 이후라면 조심해야 합니다. 펀드 비중을 30% 이내로 줄이고 예금 비중을 늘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10년 후면 연금을 받기 시작하거든요. 그때 손실이 나 있으면 곤란합니다. 60대라면 거의 예금 위주로 가야 합니다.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또 하나 수수료 이야기를 꼭 해야겠습니다. 은행마다 증권사마다 수수료가 다릅니다. 연 0.5% 차이라고 무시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5천만 원을 20년 운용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A은행은 수수료가 연 0.7%입니다. B증권사는 연 0.2%입니다. 20년 후 차이가 얼마나 날까요? 약 250만 원 차이가 납니다. 수수료 0.5% 차이가 20년이면 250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들 때 꼼꼼히 따져보십시오. 인터넷으로 검색하면 수수료 비교표가 나옵니다. 10분만 투자하면 250만 원 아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영업자나 프리랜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회사원은 퇴직금이 있으니까 IRP가 유리합니다. 하지만 자영업자는 퇴직금이 없습니다.
그러면 연금저축만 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자영업자도 IRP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IRP가 세금 혜택이 더 크거든요. 62세 자영업자 김 사장을 보겠습니다. 김 사장은 작은 식당을 30년 넘게 운영했습니다. 퇴직금은 당연히 없습니다. 하지만 매달 꾸준히 연금저축에 50만 원씩 넣었습니다. 20년 동안 말이죠. 지금 김 사장 연금저축 계좌에는 약 2억 3천만 원이 있습니다. 원금은 1억 2천만 원이었는데 운용수익으로 1천만 원이 더 늘었습니다. 올해부터 김 사장은 연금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매달 60만 원씩 받습니다. 김 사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한 달에 80만 원밖에 안 나와요. 연금저축 60만 원까지 합치면 140만 원입니다. 이 정도면 혼자 살기에 괜찮아요. 이게 준비의 힘입니다. 20년 전에 시작했기에 지금 편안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강조하겠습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열심히 시작합니다. 매달 30만 원, 50만 원씩 넣습니다. 그런데 2년, 3년 지나면 지칩니다. 이게 뭐가 늘어? 하면서 중단합니다. 이게 가장 큰 실수입니다. 연금저축이든 IRP든 이건 마라톤입니다. 단거리가 아닙니다. 처음 5년은 티도 안 납니다. 하지만 10년, 15년 지나면 확실히 달라집니다. 복리의 마법은 후반부에 나타납니다. 초반 10년보다 후반 10년이 더 많이 불어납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십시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연금저축과 IRP는 노후 준비 도구입니다. 지금 세금을 덜 내고 나중을 위해 모으는 겁니다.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서 어떻게 운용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나이에 맞게 전략을 짜고 수수료를 꼼꼼히 비교하고 무엇보다 꾸준히 지속하십시오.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건 팩트입니다. 각자 준비해야 합니다. 나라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 오늘이 가장 빠른 날입니다. 1년 후, 10년 후 여러분은 오늘의 선택에 감사할 겁니다. 준비하는 자는 불안하지 않습니다. 준비하지 않은 자는 나중에 후회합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미 첫걸음을 뗀 겁니다. 정보를 찾았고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제 실행만 남았습니다. 은행 가십시오. 증권사 앱을 여십시오. 연금저축이든 IRP든 오늘 계좌를 만드십시오. 처음엔 10만 원으로 시작해도 됩니다. 중요한 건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여러분이 지켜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십시오. 감사합니다.